네, 반갑습니다. 위너스티비 이 팀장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일 화요일이고요. 어, 또 칠월 삼일 수요일, 네, 주요 이슈 테마 종목들 추려드리고자 이렇게 <laughs> 찾아뵙게 됐습니다. 현재 시간 일곱 시 삼십 분을 향해 달려가고 있네요. 어, 일단 오늘 시장 되게 또 안 좋았죠. 미증시 하, 괜찮았는데 그냥 국채금리가 갑자기 올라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, 일단은 코스피는 영 점 팔사 퍼센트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. 거의 일 퍼센트 가깝죠. 네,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 퍼센트 하락, 네, 아, 이 점 영사 퍼센트 이렇게 하락이 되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. 내심 막판에 좀 그래도 아래 꼬리 달고 어느 정도 좀 올려놓지 않을까 했는데, 아, 그냥 냅다 깨버렸어요. 좀 아쉽습니다. 줄줄 샜죠, 지수가. 네, 그랬고 시장 상당히 좀 안 좋았다. 어, 오늘 근데 이제 주도 테마 같은 경우에는 조금, 네, 그래, 그래도 지수에 비해서는, 음, 괜찮은 부분은 있진 않았나. 오늘 동해 가스전 그리고 전력 설비 비만 치료제 이런 식으로 수급이 좀 순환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데, 아, 특히나 비만 치료제가 오늘 하루 지배적인 좀 느낌이었죠. 그러니까 제일 대장, 네, 대장격의 테마였다. 대장 테마가 어, 비만 치료제였다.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나머지 또 개별주도 같이 섞여 움직였고요. 당연히 오후장 같은 경우가 이제 오전에는 또 괜찮았어. 네, 오후장이 계속 어렵죠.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 한국석유, 한독, 램테크놀로지, 그리고 블루엠, 블루엠텍 두 번 이렇게 총 수익을 보면서 다섯 번의 수익을 보는 희망반이었고요. 동양생명은 이제 오후 주도주 눌림단타 토대로 손절이 진행됐죠. 근데 블루엠텍은 이 차 매수까지 진행을 해서, 어, 마감 자체는 일 점 오 퍼센트 수익에서 마감이 됐다가 시외에서, 시외에서 이렇게 약 오 퍼센트 정도 급등을 하면서 마감을 합니다. 그래서 월요일 날에 별, 아, 월요일이래. 내일 수요일 날에 별 문제가 없으면은 그냥 한 육 퍼센트 정도 수익권에서 시작을 하겠죠. 네. 어, 다들 축하드리고요. 네, 일단은 자, 오늘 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오늘도 역시나 기사는 뭐 많이 없습니다. 어, 일단 자, 일단 반도체. 어, 보시면은 반도체 훈풍, 삼성, 에스케이 이 분기 메모리 영업이익 나란히 오조 돌파 기대, 삼성 차세대 삼 점 삼 디 반도체 패키징 개발 착수, 에이아이 반도체 제조 승부다. 예, 반도체 종목은 뭐 말씀 안 드려도 되죠. 이제 요런 아이들 기억하면 되고, 뭐 워트라든지 뭐 이제 그 주성, 어보브, 와이씨, 예, 뭐 한미반도체나 디아이 뭐 요런 식으로 최근에 힘을 주는 아이들이 있는데, 음, 미리 뭐 접근을 하는 것도 차트 보고 접근을 해도 되는데 대체적으로는 좀 미리 접근할 만한 모양새가 잘 안 나올 거예요. 그래서 당일에 좀 힘주는 아이들 미리 좀 빠르게 캐치를 해서 시그널들을 빨리 캐치를 해서 좀 단기적인 종목, 아, 단기적으로 좀 수익을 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리고 다음은 오랜만에 또 미래차입니다. 어, 반도체 미래차, 이 두 가지가 제가 이제 입 아프게 좀 말씀을 드렸었죠. 지수 연계 테마다. 지수가 안 좋을 때는 사실 좀 힘든데, 근데 지금 반도체가 시장을 좀 에이아이 발 이슈 때문에 이제 반도체가 시장을 견인을 하고 있다고 해도 무방합니다. 얘 혼자서 지금 선방을 하고 있는 느낌은 있죠. 근데 또 뭐 다른 전력 설비라든지 뭐 또 수급이 들어가는 쪽은 있지만 여튼 좀 힘이 얘네들이 좀 강하게 이끌어주고 있다. 그래서 지금 미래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그 요즘 안 좋아요. 예, 한창 그 미래차가 완전히 그냥 광기의 시장인 적도 있었, 적이 있었죠. 네, 에코 시리즈나 뭐 이런 애들이 미친 듯이 올라갔던, 네, 시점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 지금 좀 꺾이고 지금 뭐 바이든 트럼프 지금 난리 난리죠. 트럼프가 뭐 압승을 한 해만에 상당히 좀 안 좋은데, 근데 기사 토대로 일단 접근을 하자면, 어, 읽어볼게요. 엘지엔솔 호주서 전기차 오백만 대, 오백만 대분 리튬 핵심 원료 확보 총력, 그리고 효율, 가격, 경쟁 다 잡았다. 엘지엔솔 유럽서 중국 꺾고 질주 채비 엘에프피에 대한 얘기예요. 두 개죠. 밑에 보시면 엘지엔솔 르노의 엘에프피 배터리 공급, 중국 장악시장, 중국 장악시장에 돌파하고, 뭐 규모는 한 사조에서 오조 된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네, 뭐 요런 내용이 있다. 자, 그리고 밑에 영국 스타트업 오 분 만에 충전되는 배터리 기술 개발. 테슬라 슈퍼차저가 이십 분이죠. 근데 오 분이랍니다. 아마 상당한데, 일단은 관련주로서는 이제 엘에프피는 탑머티리얼 하나 보면 될 것 같아요. 음, 탑머티리얼 딱 하나 보면 될 것 같고, 뭐 이제 켐트로스나 뭐 이지라든지 알에프세븐, 근데 알에프세븐은 정지고 이지는 뽀개졌고, 그리고 이제 켐트로스도 좀 차트가 꺾여 있어요. 어, 깨진 차트라서 탑머티리얼 하나 보면 될 것 같거든요. 오늘 또 탑머티리얼 좀 강하게 움직였거든요. 그죠? 음, 대금도 뭐 한 오백억 가까이 되죠. 아, 아니네. 아, 삼백억 정도. 네. 뭐 그래도 나쁘지 않아. 네, 하여튼 요 정도 대금이 좀 들어차면서 오늘 좀 움직였습니다. 그래서 이제 탑머티리얼 하나 보면 될 것 같고, 예, 리튬 쪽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하이드로 리튬이랑 리튬 포어스 그냥 두 종목 갖다 놨어요. 뭐 최근에 리튬 리튬 하면은 얘네 둘이서 좀 움직이고 해먹는 좀 그런 모습이 좀 나와졌죠. 그래서 얘네들만 보면은 될 것 같고, 아이고 대박 옆에 신경 쓰여 죽겠네. 그리고 전기차 충전, 아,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에스트래픽, 디티씨, 유라테크 이렇게 세 개 가지고 왔는데, 요즘 전기차 충전 쪽이 뭐 움직이는 이력이 별로 없어가지고 차트가 쉐시거든요. 근데 오 분 만에 충전되는 배터리 기술 개발, 그러니까 이거 관련해서 또 기, 기사를 분명히 다는 아이들이 있을 거야. 근데 지금은 어디에 달지 알 수가 없으니, 그러니까, 어, 전기차 충전 관련해서는 좀 일 세대 종목인 에스트래픽, 그리고 끼쟁이 종목 디티씨, 이게 디스플레이텍이죠. 그리고 유라테크 뭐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해둡니다. 차트는 별로 안 좋아요. 그나마 에스트래픽 괜찮, 괜찮고, 어, 좀 바닥을 다진 듯이 보이잖아요. 그리고 디티씨는 보면, 어, 질질 새고 있어요. 유라테크도, 어, 지금 보면은, 어, 이때 기점 이후로 좀 바닥 다지는 듯 하다가 얘도 지금 차트 깼죠. 일단 요러한 느낌이기는 한데 일단 이 이슈가 있으니 네, 이렇게 집중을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다음 마지막입니다.
네, 그 썸네일에서도 보셨다시피 어, 화장품이에요. 어, 최근 화장품 관련주들이 아주 세계로 뻗어나가면서 어, 상당히 좀 매출에 대한 매출에 대한 기대가 뭐 좀 올라가고 있는 실정이고 매출이 잘 나오고 있어요. 어, 기사 읽어보면은 K뷰티 히어로 오디엠 미국 수출 타고 이 분기도 최대 실적 쓴다. K뷰티 히어로 오디엠 저기에 이제 몇몇 종목들이 있는데 일단 그거는 제치고 일단 전체적인 화장품에 이제 또 그 훈풍을 가져올 수 있는 당연히 당연하겠죠. 네, 그러한 어, 자극적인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, 어, 최근 들어서 화장품 계속 수급 좋았죠. 네, 그리고 오늘 최근 또 쉬어간 느낌도 있습니다. 이 밑에 보면은 한국 화장품 너무 밝아, 흑인 유튜버 탄식 한 달 만에. 뭐 하여튼 지금 일본에서는 프랑스가 그 뷰티 업계에서는 상당히 경쟁력이 있는 국가라고 합니다. 압도적인 그런 어떤 점유율을 지녔다고 하는데 일본에서는 이미 저희 이제 그 한국 그 뷰티 기업들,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업들이 화장품 기업들이 프랑스를 제쳤고요. 그리고 그 미국 같은 경우가 아직, 아직은 프랑스가 일 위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완전히 그 한 일 퍼센트 차인가 점유율이 이 퍼센트 차인가 하여튼 그 턱밑까지 지금 추격을 한 상황이고, 프랑스가 일 위인데 저희가 이제 이 위 뭐 요렇다 요런 내용들이 있어요. 지금 또 그 외국에 진출한 또 화장품 기업들이 뭐 육 년 새 세 배 늘었다. 뭐 이제 또 어 이 오디엠이라고 하는 뭐 그 여기에 속하는 또 대표적인 화장품 기업 아이들이 어 이제 또 매출의 기대성이 상당히 좀 많이 올라가 있는 상황이다라는 내용이 있어서 어 이제 기대감이 연속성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관련주로는 시장에서 좀 자극적으로 잘 반응을 해주는 삐아, 어, 실리콘투는 너무 압도적으로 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기는 한데 일단은 네, 실리콘투 지금 최근에 좀 내려왔죠. 내려올 생각을 안 하다가 그죠? 조금 살짝 꺾입니다. 어, 그렇고 이거 한, 한국 화장품 제조 뭐 제이투케이 바이오, 마녀공장 이렇게 정도 넣어놨는데 뭐 본느나 뭐 뷰티스킨이나 뭐 또 화장품 여타 종목들이 많습니다. 어, 요거 인지하고 일단은 보시면은 될 것 같네요. 일단 오늘 여기까지고 오늘 일 순위, 네, 일 순위는 일단은 미래차를 한번 넣어볼게요. 음. 오메 뭐야? 어, 깜짝아. 미래차를 한번 넣어보고요. 오랜만이죠. 이 순위는 화장품이 들어갈 겁니다. 어, 화장품 들어가시고, 그리고 마지막 삼 순위 반도체가 들어갈 거예요. 어, 반도체 들어가고요. 그리고 지금 우리가 기사가 나오든 말든 신경 써요. 이제 그 계속 시선을 둬야 되는 쪽 동해가스전. 오늘도 이제 원유 쪽이라든지 좀 올랐죠. 동해가스전 그리고 전력 설비입니다. 아, 전력 설비도 오늘 좀 올랐고 괜찮았죠. 좀 빠져서 그렇지. 근데 오늘은 근데 그 살아나는 애들 말고는 이렇게 쭉 갔다가 힘 죽으면은 거기서 돈이 다 튀어나와가지고 딴 데로 이제 가기 바빠가지고 그냥 좀 힘을 유지하기보다는 이제 너무 극과 극으로 이제 극명하게 좀 나뉜 부분은 있습니다. 예, 일단 그런 부분이 있었고, 일단 또 추가로 어, 어제 오늘 강했던 비만 치료제 정도 네, 기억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.
음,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어, 말씀드렸듯이 오늘 저와 함께하는 희망방, 네, 희망방에서는 한국석유, 한독, 램테크놀로지, 블루엠텍 두 번 이렇게 다섯 개의 수익을 받고요. 그리고 동양생명은 손절을 했습니다. 오수익 일 손절. 네, 손절도 깔끔했죠. 동양생명 한 이, 삼 퍼센트 정도 내에서 잘라냈어요. 네, 아무튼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, 어, 혼자서 하시면은 되게 좀 어렵고 많이 힘드실 겁니다. 그래서 또 저와 함께 같이, 어, 매일매일 수익 보는 종목 같이 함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이삼육공 구오사이 여기로 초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이 팀장이었습니다.